오늘 써니와 랜디에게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써니랑 랜디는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갔는데요. 사람들이 웅성웅성, 웅성웅성 뭔가가 있나 봐요. 근데 써니랑 랜디 키가 작아서요, 볼 수가 없어요. 어떡하면 좋지? 그런데 그때 어떤 아저씨가 갑자기 나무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나무 위에서 이렇게 보았대요. 와, 맞네요. 나무에 올라가면 사람들보다 키가 더 커지니까 볼 수 있겠네요. 이렇게 나무에 올라간 이 아저씨의 이름은 삭개오예요. 삭개오 아저씨는 도대체 무엇을 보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사람들이 모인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사람들이 모인 이유는 바로 예수님이 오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사람들은 예수님이 마을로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몰려들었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누구든지 병에서 고침을 받는데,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구원을 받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모여들었는데요. 보세요. 이 삭개오 아저씨는요, 키가 컸을까요? 작았을까요? 작았어요. 작아서 나도 보고 싶은데, 예수님 만나고 싶은데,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근데 삭개오 아저씨를 보자 사람들 표정이 어떻게 변했죠? 화가 났어요. 알고 보니까 사람들은 삭개오 아저씨를 미워했대요. 왜 미워하는가 봤더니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요, 로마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요. 삭개오 아저씨는요, 로마 사람 밑에서 세금을 걷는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냥 로마 사람 밑에서만 일하는 것도 사람들 보기에는 못마땅한데 일부러 더 많이 세금을 걷어가지고요, 자기 욕심을 채우고 자기만 부자가 되고 이런 못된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사람들은 삭개오를 정말 싫어했어요. 삭개오는 죄인이야. 삭개오는 절대 하나님 나라에 가지 못할 거야. 이렇게 생각했대요. 하지만 삭개오는요, 상관없었어요. 밥, 나 혼자 먹으면 돼. 사람들이 안 놀아줘도 나 혼자 놀면 돼. 이렇게 상관없었어요. 왜냐하면 나에게는 이렇게 많은 돈과 보물과 금과 은이 있기 때문이지 나는 사람들에게 미움받아도 상관없어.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지나니까요, 마음속이 이상해졌어요. 근데 왜 이렇게 공허하지? 난 돈이 많은데 왜 이렇게 허무하지? 내 마음이 병든 것 같아. 이렇게 생각했어요. 혹시 예수님을 만나면 병든 내 마음 고침을 받을 수 있을까? 예수님은 그 누구도 고치신다고 하는데 예수님을 만나면 내 마음의 병이 고침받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대요. 그런데 그날 마침 예수님이 삭개오가 사는 마을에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삭개오가 헐레벌떡 이제 길거리에 뛰어나왔어요. 예수님 만나고 싶어요. 예수님 어디 있어요? 했는데 보세요. 삭개오 아저씨 여기 있죠? 키가 너무 작아서 예수님이 보이지가 않았어요. 예수님 보이지가 않아요. 이대로 예수님 못 만나는 건가요? 삭개오는 마음에 있는 그 병을 치유받지 못하는 건가요? 그때 갑자기 삭개오의 눈에 무엇이 들어왔죠? 나무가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나무는요, 키가 높은 돌무화과 나무였어요. 옳지! 저 나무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만날 수 있겠다. 예수님을 볼 수 있겠다. 삭개오는 나무에 올라갔을까요? 안 올라갔을까요? 삭개오 나무에 영차, 영차, 오, 올라갔어요. 이렇게 삭개오가 나무 위에서 보니까요, 정말 예수님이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너무나 사랑스러운 미소를 띠고 사람들에게 따뜻하게 말씀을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갑자기 예수님이요, 삭개오 쪽으로 눈을 돌리더니 삭개오를 부르는 거예요. 삭개오야. 삭개오가 깜짝 놀랐어요. 예수님이랑 나는 만난 적이 없는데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시지? 예수님은 또 말씀하셨어요. 삭개오야, 내려오거라. 오늘 밤 내가 너와 함께 밥을 먹고 또 너와 함께 잠을 잘 것이다. 너희 집에 가서 하룻밤을 보내자꾸나. 삭개오는 너무나 기뻤어요. 나 같은 이렇게 못난 사람을 사랑해 주시다니, 우리 집에서 못 모신다니, 예수님 얼른 가요. 이렇게 예수님을 집으로 모셨대요. 그런데 사람들은 이것도 못마땅했어요. 아니, 예수님은 어떻게 저 죄인의 집에 갈 수가 있지? 삭개오가 죄인인 것을 모르시나? 예수님은 다 알고 계셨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땅에 죄인을 구원하러 오셨고 죄인의 친구가 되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삭개오라는 이 죄인도 구원하기 위해서 삭개오의 집에 찾아가신 거예요.
삭개오의 집에 간 예수님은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예수님이랑 삭개오랑 무슨 얘기 나눴는지 아세요? 이런 얘기 나눴대요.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 어떻게 하면 죄를 용서받는지 이야기해 주셨대요. 삭개오는 그제서야 알게 됐어요. 아, 내가 까만 마음 죄인이었구나. 그렇지만 이 죄인을 예수님이 사랑해 주시고 나를 용서해 주셨구나. 이렇게 예수님 만나고 구원을 받게 됐대요. 예수님을 향해 삭개오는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저를 구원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제가 가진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에게 줄게요. 또 제가 나쁜 방법으로 세금을 거둔 일이 있다면 4배나 보상을 할게요. 삭개오는요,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완전히 변화되었어요. 이전에는요, 내 욕심, 내 돈, 나만 부자가 돼야지 이렇게 생각했지만 예수님을 만나 구원받고 변화되니까요, 사람들에게 내 것을 나누어주고 또 사람들에게 양보하고 희생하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이 변화된 삭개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삭개오야, 내가 구원을 받았단다. 너도 이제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란다. 이렇게 삭개오의 변화를 인정해 주셨어요. 오늘 이야기 아주 재밌죠? 친구들, 삭개오는요, 이렇게 처음에는 죄인으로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니까요, 구원받고 변화돼서 자기의 것을 남에게 주고 또 4배나 희생한다는 그런 결단을 할 만큼 큰 변화를 겪었대요. 자, 우리 친구들도 변화될 수 있어요. 어떻게 변화될까요? 이전에는 초코과자 나 혼자 먹어야지, 아무한테도 안 줘야지 욕심 부렸지만 변화된 친구는 이 과자 나눠 먹자, 하나 주고 두 개 주고 다 너에게 줄게, 이렇게 하는 친구가 된대요. 또 이전에는 야, 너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때리고 막 친구를 미워했던 친구가요, 변화되면 사랑해, 너 최고야, 난 널 너무 아껴, 이렇게 사랑이 많은 친구로 변화된대요. 언제 변화될까요? 우리는 어떻게 변화될까요?
예수님!
우와, 강준이 최고다. 와, 역시. 자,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되어요. 우리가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 지신 예수님, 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말씀 속에서 만나면요, 우리도 삭개오처럼 변화된대요. 친구들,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는 반드시 변화되어요. 자, 따라해보세요. 변화. 한 번 더. 변화. 맞아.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면 삭개오처럼 변화되고요, 우리의 인생이 예수님 쪽으로 가게 된대요. 이전에는 까만 마음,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아야지 했다면 예수님 만난 친구들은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할게요, 이렇게 변화되게 된대요. 삭개오 아저씨처럼. 우리 친구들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은 예수님 만났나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어요?
맞아요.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 친구들은요, 이미 변화된 친구들이에요. 변화는요, 한 번에 일어나지만 한 번에 완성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매일매일 또 노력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 예수님 더 기뻐하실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 더 닮은 모습으로 변화될 수 있을까? 한번 고민해 보세요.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간 예수님을 만난 나는 또 어떻게 변화될 수 있을까? 이렇게 고민하면서 예수님 저를 만나주셨으니 저 이제 변화되고 싶어요. 기도하면서 우리 친구들 삶에서 정말 예수님으로 인한 구원의 능력, 또 구원으로 인한 변화 이루어가는 멋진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